고성군에서 교육장을 같이 설립해가지고 운영을 할 때는 넘쳐나는 그 조종 교육 인원을 충분히 소화를 해낼 수 있고, 교육원이 고성군에 협조해가지고 고성군에서 교육원이 설립했을 때 인력 창출이라든지 조종자 양성 과정을 통해 가지고 드론 자격증을 필요로 한 수요를 저희들이 무인기술에서 책임지고 충분하게 소화를 시킬 예정입니다.
고성군이 부산 경남 지역 최초로 국토교통부가 지정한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자 전문 교육기관 유치에 성공하며 드론 교육의 선두주자로 나섰습니다.
허성미 무인기술
고성군은 30일 오전 무인기술 UAV 교육원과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조종자 전문 교육기관 유치를 위한 기본 협약을 체결하고 드론 산업에 본격적으로 발을 내디뎠습니다.
다음은 우리 무인기술 UAV 교육원 간 기본 협약 체결식을 백유현 주식회사 무인기술에서 오늘 협약식 있기까지의 경과하고 설명이 있겠습니다.
고성군청 중회의실에서 있었던 이날 협약식에는 오시환 고성군수 권한대행을 비롯한 서희환 무인기술교육원 대표와 양측의 관계자 등 6명이 참석해 두 기관은 고성군 드론 산업 발전을 위해 공동으로 노력하고 협력하며 경남항공고등학교와 연계한 산업 수요 맞춤형 인력 양성을 위해 지원하며 조종자 양성교육원 설치와 운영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고성군은 부산 경남권 최초로 초경량 비행장치 조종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전문 교육기관인 초경량 무인항공기 교육기관을 유치하고 드론 전문 인력을 기르게 됩니다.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드론 전용 비행시험장과 연계하여 부산과 경남 지역에서는 최초로 국토교통부가 지정한 드론 조종자 전문 교육기관인 주식회사 무인기술 UAV 교육원을 우리 군에 유치함으로써 드론 교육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오시환 고성군수 권한대행은 이번 업무 협약이 우리 고성군의 맞춤형 항공인재 육성을 위한 디딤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앞으로도 무인기술 UAV 교육원과 파트너 관계를 구축해 드론 산업을 적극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서해안 주식회사 무인기술 우리 고성군은 정부의 2020년
서희환 무인기술 대표는 부산에 위치한 학과 교육장을 고성군 당항포로 옮기는 이번 사업은 연간 교육인원 300명에 대한 모든 요건을 갖춘 교육원을 만들기 위해 진행 중이며 고성군에는 고용인력 창출 효과와 도내 조종기술자 양성 등 지역 발전에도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12월 29일 국토교통부가 공모한 드론 시범사업 대상 지역으로 선정된 고성군은 정부 차원에서 적극 육성하고 있는 차세대 전략산업인 국내 드론 수요에 발빠르게 대응하며 드론 산업 기반 구축에 총력을 기울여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 협약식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군 드론 전용 비행 시험장과 연계하여 부산과 경남 지역에서는 최초로 국토교통부가 지정한 드론 조종자 전문 교육기관인 주식회사 무인기술 UAV 교육원을 우리 군에 유치함으로써 범정부 차원에서 적극 육성하고자 하는 차세대 전략산업인 국내 드론 수요에 발맞춰 발빠르게 대응하고 우리 군이 드론 교육의 선도주자로 매김할 그런 계획입니다.